참고로 제가 백혈구 수치가 얕은데 블루베리가 그렇게 백혈구 수치 높이는데 좋답니다.
응. 아,
오, 그 백혈구 수치에도 그게 좋아? 어, 아, 나도 저 블- 블루베리 떨어져서, 아, 일단, 어, 그럼요.
냉동 사다가 드셔야 돼.
응.
요새는 생각도 없어요.
이게 물이 조금 들어가야 되는데 물이 안 들어가서.
음.
아, 오늘 예쁘게 하셨습니다.
저
네. 요리하는 향이 오늘은,
아니 안 그래도 총장님하고 교수님한테 우리 뭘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팁 좀 얻어오라고 한다는 게 잊어버렸어요.
어,
음.
제가 미리 참기름도 좀 넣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얘가 지금 안 갈려져서.
음.
요리하는 향이는 이거 한꺼번에 뭐 몇 가지라는 거야, 지금. 장어 구이에다 지금 소스 만드는 거야?
아, 소스 만드는데 얘가 너무 많이 내가 넣어갖고 안 갈아져갖고.
어, 어. 오, 많이 들어왔네. 열아홉 명.
아, 아까 사십몇 명까지 들어왔는데 내가 장어 다듬는 거 들어왔는데 그 장어 다듬는 게 아니라 겉절이 차마 이어서 못 하겠더라고.
어, 어, 어,
그 거짓말 같아갖고 그래서 그냥 나갔다 들어왔어.
음.
어.
아니, 오늘 그거 장어하고 절이지 않은 절이죠, 절이지 않고 겉절이 하는 거 그거 한다고 말씀드렸어?
응, 장어.
아, 절이, 절이지를 않고 해?
응.
네,
응.
거- 겉절이를 절이지 않고 하는 거.
겉절이를 절이지 않은, 절이지 않은 겉절이.
도저히 안 되겠네요. 물이 없으니까.
아니, 우리 권사님도 일가견이 있으시네.
아이고, 요리를 얼마나 깔끔하게 잘하는데.
아유, 네, 또 지금 사, 사과는 왜 써는 거예요?
사과 여기 넣고
아, 시금치
아,
겉절이도 넣고.
샐러드 하려고.
아, 시, 시금치 사- 샐러드?
응, 어, 시금치, 요플레
응.
오,
샐러드.
오늘 겉절이하고 샐러드 종류가 두 개입니다.
오늘 요리사가 두 명입니다.
아, 난리가 났습니다.
아, 저는 요리, 요리사 아니고 보조입니다.
셰프. <laughs> 아, 그냥 등급 올려줄게요. <laughs>
자기 뱃속에.
어, 여기도 쌍 권사님.
아, 이렇게 바나나, 파인애플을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네.
어,
음, 그냥 뒷모습만 출연하는 걸로.
네. 어, 아파트에 온갖 정원을 가꾸시는, 이, 이거 다 참말로 이런 여인들이 저기 어디 있나 좀 찾아보세요.
음.
<laughs> 여기, 어, 음, 시금치하고
너무 사과가 음, 멀쩡하지 않은 거 있네. 음.
응.
그 사과하고 해서 샐러드를 한답니다.
샐러드.
네, 이렇게 창조적인 <laughs> 어, 뭔가를 이렇게 하는. 자, 배추는 아, 이렇게 샌더라.
어, 안 절이고, 안 절이고, 어, 그거, 그 친구가 갖고 오신 거.
어휴, 세상에 색깔 이쁘다. 아, 아, 그, 아,
어. 아, 배추를 너무 잘 먹어요. 어.
음. 우리도 옆에서 배우겠습니다.
파인애플 넣고. 어? 어.
응.
그,
오.
제가 요거를, 저, 요거는 조금 남겨야 시금치 샐러드를 하지 또.
시금치. 아, 시금치에 요플레랑 같이?
음, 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 넣고, 이거 너무.
에이, 요플레를 내가 갖고 온 거를, 아, 다 꺼냈지?
아, 와, 요플레 또 만드셨어요?
음, 아니, 예, 천연으로 우리 할머니가 드시던 건데, 갖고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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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조금만 남기고 다 써도 돼.
아, 어, 그렇죠. 그리고 다시 만들고.
또 만들어. 음.
아, 얘, 얘, 씨, 씨, 씨는,
음, 나이 남기고. 이게 우리 할머니 먹는 건데, 이제 거의 이제, 이제 저기서 요플레 만드는 것도 많더라고.
응, 구십, 구십, 구십사 세, 구십사 세라 그랬어.
그래서. 아니, 구십칠 세.
구십칠 세 어르신이 드시던 요구르트 씨, 씨, 응, 씨를 십일 년째 이 요플레, 천연 요플레 씨앗입니다.
어르신. 십일 년, 십일 년째, 십일, 일 년째. 요플레, 천연 요플레. 응.
<laughs> 이, 이- 이렇게 하면 씨앗으로 해서 어, 요플레를 만들죠.
음.
음,
저는 고춧가루를 이게 한 집 것만 쓰지 말라더라고요.
응,
그래서
응.
음.
이렇게,
음.
그럼 뭐, 그럼 몇 집 거야?
어, 아, 이거 세 집, 세 집.
굵, 굵은 거 가는 거 말하는 거야?
어,
아, 아니, 고춧가루 종류도 김치가, 왜냐하면 집집마다 그 효소, 효소가 틀리니까 그렇게 하면 좋대요.
아, 달라서. 매웠고. 어.
어, 이렇게 세 집 고춧가루를
아, 그렇구나.
대단들이에요, 대단들.
섞었습니다. 음,
<laughs>
어.
음,
음.
아, 저는 오늘, 아, 어,
간, 간, 간은 거기다가 맞춰서, 음,
음.
음,
젓갈로.
아,
그러면 저, 나중에 저희들이 간은 우리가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간 보겠습니다.
아, 권, 저기 권사님 목소리 좀 더 크게 해.
아, 목소리 예쁘지도 않은데.
어, 왜?
네, 예뻐, 예뻐, 예뻐.
자부심을 가져요. 목소리가 얼마나 낭낭한지 알아요?
얼마나 낭낭한지 아셔?
어? 어?
깨소금을 좀.
그, 목소리가 좀 특이하다고 그랬죠? 그, 어, 젊어.
목소리가 젊어 보인다 그러더라고. 듣, 듣기만 하고는 그, 그, 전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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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양사 그 전화 오잖아.
아니, 우리 고모, 응. 아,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축 처지지가 않았잖아. 권사님 목소리가.
그러면, 어, 엄청 젊은가 봐요.
어,
막 그래.
음,
아, 그, 그건 누가 그러냐. 우리 시어머니는 끝을 올려요.
어,
말씀하실 때. 그래서 더 젊어요.
어.
어,
끝을, 여보세요?
어, 끝을 올려갖고. 음.
어, 여보세요?
음.
우리 시어머니는 아주 세련되기가 이 말로 다 할 수가 없으니까.
하고 끝을. 아주, 그 권사님도 그 시어머니 보셨어?
어, 그럼
아니야.
응, 응,
옛날에 결혼해가지고 저기 음, 결혼, 결혼식 할 때도 보고, 음,
결혼식 할 때니 뭐니 그런 때, 큰일 때, 할아버지 돌아가실 때, 그때 못 봤나?
어.
그때는 안 갔지 내가.
어. 자,
어우, 맛있는 냄새가 그냥 솔솔 그 왜 있죠? 그 김치 양념하면 그 올라오는, 아, 거기다 또 들기름까지.
음, 보여드려야 되니까 저희는 손가락에 안 하고 수저로 간을 보겠습니다.
어, 어, 어.
음, 그렇게 하세요.
아니, 나 지금 못해.
사모님 찍어? 못해?
우리 지, 지정실 당해.
응.
나 무슨 일을 저기 그 자이 아파트 사는 친구 친구
좀 싱겁다. 좀 싱거워요. 조금만.
싱거워?
응.
응, 그러면
치, 치, 친구가 알려달라 그래서 알려줘서 해서 내게 아직 횟수가 남아서 나도 막 그 이제 오, 이게 이게 좀 오래 했어도 이게 남아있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뭐 아주 세게 레이저를 쏘더라고.
응.
음,
아, 그래.
그래가지고 지금 막 얼굴이 지금 네네
온통 막 말붙어져.
그렇게 해야 돼.
그래, 빈틈없이 다
응.
그래. 응, 응.
그리고 깊숙이 들어가지. 응.
그 다음번에 오면 더 세게 해준다고 그러더라고. 어,
올 때마다 쓰죠?
됐을 것 같아, 간이.
응.
응.
그죠?
괜찮.
어, 이제 이제 생배추에다가 딱 뿌리나요?
응.
응.
응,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단 것도 안 들어가고 지금
응.
어.
그랬는데 그냥 해서 먹지 뭐, 우리.
응.
응.
시금치 양념은?
시금치는 저기,
시금치는 이제 여기 소스 해야지.
어.
저기로, 오, 요플레.
어, 요플레로.
요플레 소스, 소스로.
오케이.
응.
어우, 나 시금치를 요플레로 소스 만드는 건 처음 봅니다.
응.
어, 오늘 이렇게 인생은 날마다 새롭게.
시금치 샐러드.
어, 음, 와, 처음.
시금치 샐러드. 음, 가, 죽이지,
가만있어 봐. 이거를 조금씩 마, 간을 봐야 돼.
어,
죽이지 않은 겉절이.
응.
아,
응.
사모님, 가이 마스크 벗어.
그래. 알았어.
어쩔 수 없어.
<laughs> 아니, 나는 괜찮지만, 그래도,
응, 아, 식사.
괜찮아.
아유, 혐오감 들어요.
응, 그래서 식사할 거잖아, 어차피.
음.
<laughs> 식사할 건데. 저기, 주일날, 저기, 노덕순 권사님이 한쪽에 가서 밥 먹잖아.
음.
나도 오늘 그래야 돼.
좀 넓은 데다 비볐으면 더 좋았을 거야.
음,
어차피 샐러드야. 이렇게 하면
음,
음, 음.
김치가 아니고 샐러드 같더라고.
음,
샐러드로 먹으려고 했지. 나 샐러드 해서 갖고 올 거 상상도 안 했지.
음.
그래도 약간 간이 약간.
약간 싱거워? 그래? 그러면 조금 저기.
아니, 해봐봐.
아니, 싱거워도 돼.
응.
응. 아, 그냥 뭐, 음, 들어가면,
골고루만 간만, 그, 그것만, 음, 양념만 많으면, 음, 샐러드로 그냥도 먹는
음,
여러분,
판인데, 뭐.
음,
여기에 다른 게 아니고 그 단맛과 신맛을 내기 위해서 저기 뭐야, 파인애플.
음.
아우, 파인애플 가서 좀 사나 사와야 되겠어. 겉절이 요즘에 음, 음.
아, 그것도, 그것도 파인애플도 신의 한 수네.
음.
아, 하나만 더 줘봐. 되게 맛있다.
너무 맛있죠? 음.
음.
아니,
아, 이게, 이게 절여서 해놓은 배추 맛하고는 또,
아유, 음, 어제 혜빈이 아빠하고 그 보다가, 아, 개인적인 사정
음. 많이 잡숴. 어.
음,
얘기하면 안 되겠지? 여기서?
왜?
아니, 그 촬영하고 있으니까.
응.
음,
개인적인 사정은 나중에.
응, 일단은 끄고.
음,
파, 파, 칼국수를 먹었는데 절이지 않고 바로 그렇게 김치를.
응. 어, 어.
음,
음, 절이지 않은,
음,
음,
음.
여기다가
장진일님, 감사해요.
음.
또, 음, 우리 임양이 권사님한테도 들어오고, 음,
나머지에다 그냥 그 젓갈만 조금 집어넣으면 돼, 그냥. 뻗치면 만약에.
꽂히면 꽂힐 일이 없음.
음,
그냥 이렇게 먹고 금방 이제 절여질 거야, 얘가.
뻗치지 않아? 됐어, 음, 음, 좀 옆으로 치워놓고.
응.
그러면, 그러면, 음, 음, 그러면 마, 많이 먹기 위해서.
그냥 많이 먹기 위해서 어, 가만 있어봐.
<laughs> 네, 열심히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음,
여자 셋이 모이니까 아주 신났네, 신났어.
권사, 권사님, <laughs> 나보고 권사님만 시키지 말고 도와주래.
누가 장재희 씨가?
<laughs> 아니, 다른 분이요.
어, 아, 이거는 이거 치워놓겠습니다.
<laughs> 음, 저는,
이따가 사진 찍고.
네, 어, 어, 저는 맛을 보는 사람입니다.
아, 와서 드셔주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laughs> 음, 야, 이렇게.
설거지는 내가 할 테니까 이걸 요플레
음.
요거를, 음, 아니, 어,
거기다 음, 물기 없이. 잠깐만, 잠깐만, 물 진짜 물기 없이.
어, 음.
여기다 쏟아갖고 마음껏 써.
이거,
아, 요플레
안 남아.
어,
요플레
신난다.
어.
여기다가 보이게 해갖고 요플레 만들어.
음, 음,
아, 맛있겠다.
자, 얼마나
아, 요플레.
오케이.
쏟을까?
아니, 이렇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쏟아, 쏟아.
아니,
이게, 이게 우유 큰 거 하나 한 건가요?
됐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서로 아니 더해, 더해.
어?
그래, 많이 넣어.
남으면 또 먹으면 되지. 그냥 그냥 먹어도 돼.
응, 이 정도.
이거 나,
응.
그럼.
조금만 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많아, 많아.
아, 남으면 먹으면 돼.
아니,
날, 난리가 날 것 같아.
그래?
응.
음,
뭘 난리가. 아, 그렇게 맛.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접시는 어떤 걸로 꺼낼까요?
저는 아보카도유를 접시 있어, 여기.
어, 여기.
음. 아보카도 넣고.
아보카도유 넣고요.
음. 아이, 잠깐만, 잠깐만, 사모님 밑에 난리.
어, 이거는 지금 시금치에 하다가 보니까 겉절이가
응.
잘 보면
난리가 나. 지금 뭐가 정리가 안 돼갖고. 하고 아보카도를 넣고요.
아, 권사님은 <laughs> 열일, 열일하시는 분.
어, 어. 네, 소금 한 꼬집을 넣고요.
소금, 소금 넣고.
어.
아, 그, 시금, 저기 소금으로 간을 맞춰서
그렇지.
소금, 이게,
어, 식초, 식초도 좀
시금치가, 어,
이게 식초, 소금, 올리브유만 섞으면 샐러드,
넣고. 음.
어,
지금
저기, 저기,
맞아.
샐러드,
저기 올리고당 같은 거 놓든 다른 거는 그걸로 단맛은 꿀도 되고
음,
음, 음, 어,
올리고당도 되고 설탕도 되고 다 되니까. 음.
조금 덜 달아서 올리고당을 넣겠습니다.
어, 올리고당.
이게 플레인 요구르트라
응, 맞아. 약간 달아야 돼.
음,
조금 이게
아무
맞아.
달아야지.
무가당, 완전 무가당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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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초도 조금 들어가야 될
플레인,
응,
것 같아.
플레인 인기야.
맞아. 그게 너무 묵다, 그지?
음.
음, 그러기 그 저거를 너무 많이 넣었어.
좀 돼야 되는데. 뭐,
요플레. 아, 여기다 저거 넣기로 했지.
아, 뭐.
아, 흑임자.
아, 흑임자, 그럼 돼지지.
흑임자 가루. 아,
어, 이거야?
시금치 샐러드 하는 중이다.
잠깐만, 내가 풀을게, 내, 내, 내 손으로.
어, 어. 그래가지고,
시금치 샐러드 드셔보셨어요?
그러면 이제 걸쭉해지는 거지.
응, 응.
아,
아, 흑임자를 또 이렇게 갈아왔어?
엄청 꼭꼭 꼭꼭 묶어놨어.
음,
아우, 그 묵는데 또 소질이 있어요.
할머니. 아니, 저기가 묶었나 봐, 할머니가.
음.
할머니가?
응.
할머니가 할머니가 묶었는지 언니가 묶었는지 해서 누가
아닌 것 같은데?
꼭꼭
묶었어.
아, 이게 당진에서 묶어온 거야?
묶어갖고. 네.
근데 당진, 당진, 어, 여인들 대단하시네.
그 풀지도 못해. 당진겨.
우리 하도 보따리 싸는 걸 하도 많이 해서 그래.
야무지시네.
자, 네 숟갈 할까요?
응, 흑임자 한 세 숟갈 넣으셔.
하나. 잠깐만.
응, 우리.
덩어리 조금 둘,
와, 이거 흑임자 영양 덩어리다.
응, 응, 응,
영양 덩어리.
셋.
됐어요.
응.
어.
양념만 있으면 까짓 그 요리야 집에서.
야, 진짜 양념 진짜 천연으로 주는 거다. 양념이. 아유, 난 진짜.
좋은 정도가 아니라 이
어, 나 이런 양념은 또 처음 봤네.
아니 아니 흑임자 이렇게 한 거는 처음 봤어.
아.
그래?
음. 우리 새로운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요플레에다 흑임자에다 파인애플. 파인애플.
날마다 날마다 신기해하고, 어, 어, 네.
어, 조회수가 막 올라가겠는데요?
응, 응.
음.
대단해.
간 어때?
아우, 내 새콤하니 나는 좋아해.
아,
새콤, 새콤 좋아해.
소금 조금 더 넣어도 돼.
야, 야, 소금 조금 더 넣어도 돼.
새콤. 아, 그러면 저 너무 묽어지는 거 아니야?
저기 말 아니야, 저기, 야, 삼, 저기 권사님 이리 와봐.
아, 먹.
응.
맛있어, 맛있어. 음.
응.
됐어?
음.
됐어, 됐어.
어, 됐어.
시금치.
이제 무쳐.
어, 샐러드 이렇게 무치기만 하면 됩니다.
응.
아, 다 넣어서 그냥 국물 떠먹어 우리.
그래, 어,
그래, 그래.
다 요플레니까.
그래 되지.
그래, 뭐 이렇게 샐러드는 묽은 게 오히려 나 되면은 묻질 않아.
응, 그니까. 응.
접시.
그리고 어, 손으로.
또 손으로 한다고 흉보지 마세요. 손 계속 씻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걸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서 우리 손이 얼마나 좋은 손인데. 금손입니다. 금사빠, 금손. 응? 사과하고 시금치하고.
자, 싹싹 긁어 써 놓으면은 저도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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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다가 이제 흑임자를 좀 조금 뿌려야지. 아, 아, 블루베리.
요플레를 얹겠습니다. 아니, 블루베리.
아, 이거 블루베리.
네, 블루베리.
예, 블루베리. 와우.
한결 색상이 색상이 좀 살아나죠?
품위가 납니다. 네. 그럼요. 이게, 이게 그, 어디 그
많이 찍어주세요. 응. 어디 어디
놓고.
음식점이라 이런 데 하면 되게 아끼잖아요. 우리는 푹푹, 푹푹 집어넣고 먹는 다이, 어? 완전 다이어트.
좋아요. 구독 꾹꾹
아, 안녕하세요.
음.
김수민 씨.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다이어트 식, 식품.
제가 어, 지금 이제 장어구이를 할 건데 저기 다, 다시 들어갈까? 그냥 할까? 이어서?
어? 그냥 해.
이어서 해도 되겠다.
어, 그냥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장어구이입니다.
장어구이 하는데 요거를
네, 요거를 이제 그
제가 파기름을 내, 며칠 전에 파기름을 내놓고 지금 계속 요리에 쓰는데 요 파기름을 넣고 장어를 굽겠습니다.
샐러드.
응.
어, 파까지 다 집어넣은 거네.
응.
음.
파 기름을 내서
자, 이제 우리 장어구이 해서 샐러드하고 함께 먹을
어, 점심을 먹겠습니다. 밥도 맛있는 밥 해놔서 땅콩 넣고
땅콩.
어, 뭐,
땅콩도 또 보내셨어?
땅콩 엄마가 보낸 거 이제 깠어, 이제.
어.
맞아. 이제 까맣지.
어. 어.
아, 그래. 촬영장에 가서 이제.
어.
엄청 맛있게.
장어구이를 굽겠습니다. 어. 어, 장어구이 쌈 들으려고 했는데. 아, 만수님. <laughs> 예, 김, 김승희 씨. 예. Hello. 어, 외국에서도 들어왔고.
어,
어, 집에서 저희는 장어구이를 해 먹어요. 어, 이렇게 친구가 목포에, 친구, 목포에서 이렇게 장어를 보내와갖고, 어, 또 뭐 장어탕도 끓여서 보내고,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와, 대단한 친구다.
음.
정말
이게, 이게 저기 갯장어인가 민물장어?
어, 됐잖아.
갯장어.
어, 민물장어 이렇게 안 생겨나. 이게 말하자면 안 하고지, 안 하고. 응.
얘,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막 칼집을 내야 되는 건데.
아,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
응,
저, 그거는 저기 하모, 하모.
응. 하모야?
응.
아, 얘는 이렇게.
하모. 음, 아, 장어를 들어와야 되겠는데. 응.
음, 장어.
네, 이렇게 했네요. 배추 겉절이 들어왔는데 보니까 장어요. 배추 겉절이 한 번 더 말씀드리면요. 어, 새콤달콤하게 천연 자연 맛을 돋우기 위해서 맛있게 하는 거는 파인애플을 갈아서 넣고 양념을 하면 그 새콤달콤해요.
응, 응, 어,
그러면 거기에 그 설탕이나 또 그 식초 그렇게 과하게 안 넣어도 아주 새콤달콤해서 입맛을 돋울 수 있답니다.
응, 응. 응. 아, 요리의 신입니다.
여러분.
요리의 신. <laughs>
<laughs> 우리의 신은 백종원 선생님이지.
아유.
진짜 지혜가 있으셔. 우리 백종원 선생님 존경합니다. 우리 당진 사람 예산.
아, 그분이 맞아. 충청도 사람이더라.
당진, 당진 예산을 막 예산 시장을 살려놨잖아.
어.
아, 그분 사투리시잖아.
맛있죠?
신기하네.
어.
신기하시잖아.
그냥 드시면 됩니다요. 그래. 여기에다가.
예. 음.
장어는 많이
백말씀님. 네.
네.
아, <laughs> 항상 저분만 일하신다고. 어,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간 보는 사람입니다.
아니요. 이렇게 와서 같이 먹어줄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요.
음,
안 그러면 저도 맨날 김치에다 밥만 먹을 거예요, 아마. 근데 또 이렇게 요리하는 거를 보고 친구가 또 이렇게 맛있는 거를 협찬을 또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여러 가지로.
친구가 유튜브를 보면서 나보고 별거 다 집에서 해먹는다고 이거 다 보내준 거예요.
음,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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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승미 씨가 그 얘기를 해? 아, 아, 하지는 않아요. 그건 그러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어,
이해해 주셔서.
봐주셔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어, 댓글을 남기시고 이거 다, 이 자체가 사랑입니다.
저건 얼마인지 중요한 거야.
어, 음.
어.
자, 자르겠습니다.
그랬다 그냥.
음.
어. 내가 이거 장어를 숯불에 구우면 참 잘 굽는데.
아, 숯불에. 그렇구나.
오케이.
엄마 아빠 있을 때 같이 한 번도 안 갔나?
음.
우리 강화에 가서 장어 구워 먹었어요?
장어구이 갔었어. 먹으러 갔었어.
같이 있었어?
응.
음. 참 그때가 좋았는데.
아, 옛날이요. <laughs>
나보고 내려와 당신들은 왜 그러면 급하게 좀 갈 데가 있다고. 그래서 그냥 무조건 데리고 가는 거야.
아, 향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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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이걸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거 조금 전에 이거 구우려고 식초하고, 식초 한 방, 식초 조금 하고, 어, 미림하고, 그러니까 그거 뭐지? 미림이 아니라 나는 저걸 뭘 쓰는 거지?
어, 한번 갔어요?
어, 맛술, 맛술.
맞어요, 맞어요.
맛술로 재놨었어요. 그렇게 해서 구우면 이거 구울 적에 비린내 절대 안 나고요.
음.
어, 식초가 신의 한 수, 한 수입니다.
드실 적에도 비린내가 안 나요. 어, 어머, 어머, 이, 이쪽에 탔네.
또.
아우, 아우, 불 좀 줄여, 불을 줄여야 돼.
응. 응.
너무 세, 불이.
다 줄였습니다.
아, 그게 한쪽으로 치우쳐서 그래.
음.
응, 그래, 그래.
어, 됐어요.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다가 생강을, 통생강을 막 넣었어요. 이 장어는 원래 그 찬 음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생강은 따뜻한 음식이기 때문에 그, 어, 궁합이 잘 맞아요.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들어오셔서.
응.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들으셨죠? <laughs> 궁합이 생강하고 잘 맞아서, 어, 생강을 좀 이렇게 삐져서 넣습니다.
응. 이거. 어, 어.
음. 마늘은
마늘은 장어 원래 마늘 안 먹는 거예요.
안 먹어, 안 먹는 거야?
응, 응, 응,
음, 그렇구나. 안 만큼. <laughs> 네, 요리하고 안, 아는 만큼 <laughs> 먹고 맛있고 즐길게.
응,
네.
응.
음.
야, 맛있어 보이죠?
그래서 우리 저거를 안, 소스를 안 찍어 먹을 거니까 제가 소금을 조금만 넣겠습니다. 그래갖고 겉절이하고 샐러드를 해놨거든요.
샐러드.
시금치
거기에다가
어,
샐러드.
할 겁니다.
시금치 샐러드로.
시금치, 사과, 샐러드를 어, 블루베리를 넣고 또 요플레를 넣고, 샐러드 요즘에 그 마요네즈 대신에 요플레 넣고 하면 완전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오케이.
아, 다 됐습니다. 이제 어, 어.
오케이. 끝까불.
몇 개가 탔는데 음, 됐고요.
응. 자, 응. 오케이. 자,
좀 접시에 놔야 되는데 좀 접시가 접시가
이게 이거
저기 저 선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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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어, 요거 요거 고급스러운 접시에
오케이. 어.
네.
자, 오케이.
음.
이야, 장어, 장어 한 그릇. 이게 두 마리 구운 건가?
세 마리 이건.
세 마리?
뭐 생강 같은 거 막 쑤셔 넣습니다.
어, 넣어야 돼요.
냉동실에.
내가 막 끓여놔서 지금
어, 어,
아, 네.
냉장고가 난리가 났어요.
어. 집어넣었어.
네. 와.
이거 어 이제 차려놓은 거 찍으세요. 예쁘게.
네.
하나,
너무 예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도 또 먹방.
장어 접시는 저쪽에로 가져갈 거야?
어.
어?
장어 접시 거기다 놓은 거야?
어.
어.
예.
어.
어, 이리 오셔.
저기 의자, 의자 이쪽으로.
저 껐어 이제 저쪽은? 촬영은?
아,
아버지, 지금 못 나가. 추워서. 이리 오셔, 이리 오셔.
아,
아, 또 나가셨구나.
이리 오셔. 아버지 안 돼.
아,
네.
지금 못 나가. 신발 신으면 안 돼.
이리 오세요.
너무너무 추워. 한번 나가보니까 추워, 추워서 아버지 감기 걸렸어.
이리 오세요.
안 돼.
점심 식사 하셨나?
아버지 어, 하셨어. 어, 아버지 이리 오셔.
아,
안 돼.
네. 아프신 어르신을
응.
아니, 신경 쓰지 마.
케어하고 있습니다.
나가지 마. 너.
응. 아니 문통 물통 바깥에 물통이 있는데.
아, 물, 물통을 막, 막을 수가 없지.
응. 그러니까
물통을 지금 막을 수가 없으니까. 어, 어, 드셔.
안에다 들여놓을 걸 그랬나 물통을?
아니, 그렇게 해도 안 돼. 지금 못 나가.
안 돼?
아, 즐거운 일입니다.
어.
내가, 음.
밥은 공기 줘봐봐.
내가 밥을 내가 퍼야지.
공기 줘. 어, 맛있겠네.
네, 완전 건강밥을 했어요.
어, 아주 밥이. <laughs>
밥을.
네. 아, 이거 기대됩니다.
아, 진짜 몸보신하게 생겼네.
보신, 보신, 보신.
장어구.
근데 쌈이 이게 샐러드에다 먹자고.
하는 아까 하는 속도가 너무 빨랐던 것 같아.
응,
응. 그, 세, 그 배추 샐러드하고 그런 것들을
응, 그거를
아, 완전 후딱, 후딱후딱.
따로따로 촬영했어야 되는 거야.
<laughs> 저,
그게 시금치, 아, 겉절이, 배추 겉절이인지 알지 장어구이인지 모른단 말이야.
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빨리 했어. 따로 해야 되는데.
나 너무 뜨거워서 바지는 좀 벗고.
촬영을.
응, 네,
이렇게 앉아야 돼.
네, 오세요.
바짝 앉아야지. 먹기가 같이 먹기가 쉬울 것 같아요.
음. 와,
야, 여러분, 이렇게 제가 밥을 정말 맛있는 밥을 했어요.
음.
어, 김치 맛있겠지요?
콩밥, 콩밥.
그냥 겉절이를 막 해서 대접에다가 이렇게 담았어요. 콩을 이게 병아리 콩하고 서리태콩, 햇서리태콩하고 땅콩하고 넣고 제가 이렇게 밥을
절이지 않아?
네.
했습니다. 여러분, 음, 김치 마트에서 사만 원.
맛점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어, 너무 비싸대. 김치가 마트에서
김치가 마트에서?
어.
아, 십 킬로그램에 사만 원인가?
네.
십 킬로그램에 사만 원이면 비싼 거 아닌데?
음.
오 킬로그램인가 몇 킬로그램인가?
십 킬로그램.
제임스 시,
십 킬로그램.
해놓은 거, 해놓은 거.
제원스. 어.
아유, 십 킬로그램면 거의 십, 십 얼마.
어. 아니요, 김치는 정말 얼마가 됐든지 간에, 얼른 드셔.
음.
얼마가 됐든지 간에, 어, 저희 먹방을
드세요. 자, 앉으세요.
음, 잘 먹겠습니다.
합니다.
네.
아, 여러분, 아우, 너무 많이 들어와 계신데 저희 먹는데 약 올리는 것 같아서 전 이만 할게요.
먹방 방송 감사합니다. 네. 네. 음.
다시, 아, 미국에서
아, 시금치, 시금치 샐러드
네.
제원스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한 봉지, 한 봉지면 한 일
자, 오늘
이거,
킬로그램 되겠네요.
방송 여기서
그쵸?
이거, 이거
어,
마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어. 집에서 이렇게 저 앞전에 보면 이게 지금 장어구이.
음.